네, 안녕하십니까, 베스트원 티비입니다. 아이고, 요즘 뭐 날씨도 워낙 춥고 지금 어디 출조를 나가도 조황이 이렇게 좋지가 않아요. 요즘 뭐 영하권 구 도, 십 도 어, 이런 날씨 속에서 출조를 감행한다는 거는 아, 힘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오늘 실내 낚시터로 왔고요. 예, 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처음 오셨네요. 예. 사실 중부권에서 사장님 나가 실내 좋긴 한데 여기가 위치가. 근데 겨울엔 뭐 계속 와야지 뭐 지금 시즌
그 라인에서
이제 딱 온다는 얘기죠. 아,
자, 지붕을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환기를 합니다. 저희 낚시터는 지붕을 한번 보세요.
아 이렇게 에, 개방됩니다. 아유, 멋있어요. 예, 개방되네요. 예. 어우, 이 실내 낚시터가 아마 중부 최대 규모예요. 자, 양, 더 확, 활짝 여시네요, 지금 사장님께서. 자, 먼저 보여드릴게요. 예. 자, 이렇게
요즘 코로나 때문에 한 시간에 십 분씩 이렇게 환기를 합니다.
십이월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예, 사 일 동안 이 실내 낚시터에, 예, 오픈하신다는 거예요. 아주 대량의 물량을 아마 쏟아 놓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즐거운 낚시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우리, 우리 여기 사장님 정말 낚시 잘하시는 선, 선수분이세요, 선수분. 진짜 들어오셨는데 뭐 우럭을 그냥 <laughs> 여기 좀 자주 오시는 우리 저 조사님이신 것 같아요. 저도 그냥 옆에서 아, 낚시도 하는 거 다시 한번 또 좀 보고 배우고 갑니다. 아이고.
많이 잡으셨어요. 들어오신 지도 얼마 안 되시는데 거의 선수예요, 선수. 음, 낚, 낚으시는 실력이.
자, 그 손님이 잡은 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망을.
네. 네. <laughs>
자, 어제 잡은 겁니다.
네, 우리 또 오늘 사장님 많이 보여주시네. <laughs>
양 잠깐 볼게요. 예. 자, 이게 어제 잡은 양입니다.
아, 이거 보세요.
들, 들리지가, 들지를 못해요.
들질 못해, 들질 진짜. 예, 진짜. 예, 허리 다치죠, 허리 다치죠.
오, 예.
예. 예.
자, 그 옆에 분 조사분.
<laughs> 예. 아까 잡으신 오늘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시는데 벌써 이거 보세요. 와, 많이 잡으셨어 벌써. 어. 아까 그 우리 조사님은 선수세, 선수.
예. 한 시, 한 시간, 한 시간입니다.
예, 한 시간도 채 안 되신 것 같은데. 자, 그리고 너무 춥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기 또 화목보일러. 예, <laughs> 화목보일러로다가 아주 그냥.
자, 생미끼, 속.
예, 생미끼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예, 생미끼. 예, 저 안에 있습니다. 생미끼. 예. 아, 이게 신선한 공기. 자, 이렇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예, 즐거운 낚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낚시터에 사실은 펜션을 제가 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펜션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요즘에 한 팔백만 넘는 거의 천만 육박하는 낚시인들이 있어가지고 어 제가 낚시터를 하나를 차린 거고요. 낚시터도 아주 저렴하게 홈페이지에 숲속에 들어가면은 홈페이지 내에 패키지라는 게 있어요. 그런 거로 오시면 일 인당 한 만 오천 원 정도가 디시가 됩니다. 그걸 잘 모르시고 계신데 지금 숲속에 있는 홈페이지를 확인해 주시면은 그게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그걸 모르시고 그냥 오시면 손해를 보십니다. 예.
그러면 사장님, 아까 그, 저, 아, 출입구부터 이렇게 전체 올라오는 이 펜션, 통나무로 다 만든 펜션 전부 다 운영을 하신다는 말씀이시죠?
예, 예, 예.
예.
약 팔십 퍼센트를 제가 운영을 하고 있어요. 팔십 퍼센트.
아, 팔십 퍼센트 여기 전체 굉장히 규모가 큽니다.
예.
이게 지금 카메라에 지금 다 안 잡힐 텐데요.
약, 낚시터가 약, 대지는 약 육만 평.
아, 육만 평 정도 전체적으로.
예. 저녁에는 불빛축제, 이만 평의 불빛축제를 하고 있어요. 낚시하는 분들한테는 무료. 그냥 오셔가지고 불빛축제를 구경하시는 분들한테는 돈을 받습니다.
아, 입장료가 있으시다는 얘기죠?
예, 입장료가 당연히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
예.
그게 보통 저녁 때 몇 시에 하시는 거죠?
아, 다섯 시 반부터 합니다.
다섯 시 반부터?
예.
여기 전체적으로 이제 등이, 예.
예, 전체가 불이. 지금 카메라에 보는, 보이는 부분은 조경한 부분이 약 이천 평.
네.
나머지 만 팔천 평은 낚시터 바로 뒤편에 예, 불빛 축제를 하고 있어요.
뒤편 쪽으로요. 뒤편 쪽으로.
그렇죠?
자, 뒤편 쪽으로.
예, 하고 있어요.
언제 한번 저도 좀 시간을 한번 내서 밤에 그 멋있는 그 야경 한번, 야경이 아니죠. 저 등불 축제요? 아니, 불, 불빛 축제.
그렇죠. 불빛 축제.
네, 불빛 축제 때 한번 제가 꼭 빠른 시일 내에 한번 와서 사장님한테 말씀드리고, 예, 영상을 또 안전하게 또 드론 띄워서 또 한번 좀 그 모습을 한번 야간에 찍은 모습을 한번 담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저희 집은 대개 주말에 금토 일은 이백에서 오백 마리 정도 방류를 합니다. 참돔, 우럭, 도다리 종류. 자, 그런데 저희가 이십사 일, 이십오 일, 이십육 일, 이십칠 일 주야 여덟 번, 여덟 번은 어, 손님들한테 특별 이벤트로 해서 어, 사실은 선물을 주려고 제가 그랬어요. 근데 조사님들이 어, 물고기를 원하셔가지고 제가 이번에 방류할 거는 이 킬로미터와 오 킬로미터 사이에 있는 대왕 참돔과 대돔을 방류를 할 겁니다. 팔 회에 걸쳐서 약 칠백오십 킬로미터를 방류합니다. 이번에 시간 있으시면 꼭 한번 들려주십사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아유, 대표님 감사하고요. 십이, 십이월
이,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일.
네, 잘 들으셨죠? 사 일 동안 이게 방류하시는 거예요. 특별 방류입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 낚시터에 또 손맛 이렇게 보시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코로나라 걱정들 많이 하시는데 여기 뭐 다 이렇게, 예, 체온 같은 거 측정하시고 또 안전하게 또 마스크 쓰고 낚시들 하시니까, 그리고 환기도, 어, 자주 하셔요. 제가 보니까 오늘 좀 낚시를 좀 하고 가는데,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어, 가족들 또 연인들끼리 한번 또 이렇게 즐거운 생활 낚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영상 잘 보셨나요? 에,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힘들어 하시는데, 아, 저도 좀 출조를 많이 좀 못 나갔어요. 그리고 뭐 요즘도 시즌이 뭐 서해 쪽도 마찬가지고 남해 쪽도 마찬가지예요. 요즘 뭐 거의 그 조과물이 그렇게 썩 좋지가 않아서 저도 좀 출조를 좀 못 나가고 있는데, 좀 요 날씨 좀 한번 좀 상황 좀 보고요. 뭐 아직 시즌 끝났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저 개인도. 그래서 좀 더 좋은 모습으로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싱싱한 방어. 예, 오늘, 오늘 회는 방어예요, 방어. 방어 좋아요. 예. 자, 오늘 방어 늘 사장님이 오늘 진짜 꼼꼼히 떠주시네. 안에 다 일일이 보면서 확인까지 다 해갖고 떠주시는 거예요. 어, 안심 먹거리. 역시 겨울에 먹는, 겨울엔 방어죠, 방어. 기름 잘잘잘.